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인특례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 아나운서 지열입니다. 9월 16일 월요일 오늘의 YIStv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용인 소식 3가지와 복지관 소식 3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 용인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는 추석을 맞아 오는 20일까지 농특산물 온라인 쇼핑몰 용인 온마켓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용인 온마켓에서는 쌀, 농축산물, 간식류, 건강식품 등 용인 지역 22개 농가와 경영업체가 생산한 100여 품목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시는 행사 중 모든 회원에게 구매 금액의 30%를 3만원 한도 내에서 할인받을 수 있는 쿠폰을 지급하는 한편 용인 온마켓에 입점할 농가를 상시 모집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2025년 스마트 경로당 보급 및 확산사업 공모에 최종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스마트 경로당은 어르신 공동체의 주 거점이자 활동 무대인 경로당에 첨단 기술을 접목해 어르신들의 건강관리까지 돕는 신개념 경로당입니다. 시는 오는 2025년 12월까지 지역 내 60개 경로당에 화상회의 시스템, 스마트 헬스기기, 교육용 키오스크, IoT 화재 안전 장비 등을 설치하고 어르신들의 기기 사용법 교육은 물론 지속적인 시스템 모니터링까지 지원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는 추석 명절을 전후해 이달 30일까지 명절 다소비 농축수산물에 대한 원산지 특별지도 점검에 나선다고 합니다. 이번 점검에는 지역의 도소매업체와 음식점, 즉석조리식품 판매업체, 통신판매업체 등이 판매하는 제수용품과 농축수산물에 대한 원산지 표시를 점검합니다. 주요 점검 사항은 원산지 허위 표시와 혼동 표시, 원산지 미표시와 표시 방법 위반, 원산지 기재 영수증이나 거래 증빙자료 비치 보관 등입니다. 다음은 복지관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지난 10일 추석을 맞이하여 이상일 용인특례시장께서 효담식당 배식 봉사활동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이상일 시장께서는 이날 어르신들께 맛있는 식사를 배식하셨으며 안부를 살피시는 등 소통하는 시간도 가지셨습니다.
시장님의 배식 봉사활동을 통해 어르신들께서는 몸과 마음이 따뜻해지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르신을 위해 배식 봉사활동에 참여해주신 이상일 용인특례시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지난 11일 노인 일자리에 참여하시는 400여 명의 어르신과 경기도 과천에 있는 과천과학관으로 방문하여 문화나들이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날은 희망나눔 콘서트도 진행하였으며 팝페라, 색소폰, 난타 등의 다양한 공연 문화를 관람했습니다. 이를 통해 어르신들의 사회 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일자리 활동으로 누적된 피로감을 해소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13일 민족의 대명절인 추석을 맞이하여 취약계층 어르신들을 위한 함께 나눔 기쁨 두배 명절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할미성 농악보존회, 전통민요협회, 용인지부와 연계하여 민요 공연을 진행하였으며 어르신들께 심리 및 정서적 만족감을 제공하고 지역사회와의 연계를 통한 나눔의 손길을 전하며 따뜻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도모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저희 YIStv 뉴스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용인특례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는 어르신들께 다양한 소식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실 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YIStv 뉴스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